후 삼국시대의 옛 고구려의 영토인 만주에 세워진 나라는 무엇인가요? 발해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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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삼국시대의 옛 고구려의 영토인 만주에 세워진 나라는 무엇인가요? 발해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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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동성국 발해를 세운 사람은 누구인가요? 대조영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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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라가 대동강 이남으로 삼국을 통일하고 북쪽에서는 대조영이 발해를 건국하던 시대를 무엇이라고 하나요? 남북국 시대라고 합니다. 남북국 시대라고 합니다. 남북국 시대라고 합니다. 후 고구려를 세운 사람은 누구인가요? 궁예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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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삼국시대를 통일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태조 왕건입니다. 태조 왕건입니다. 태조 왕건입니다. 후 삼국시대를 통일한 왕건은 옛 고구려 영토를 회복하겠다는 뜻으로 나라 이름을 무엇이라고 했나요? 고려라고 지었습니다. 고려라고 지었습니다. 고려라고 지었습니다. 고려시대에 외국 상인과의 무역이 활발히 일어났던 무역항은 어디입니까? 벽란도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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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비아 상인들이 부른 코리아의 기원이 된 우리나라 옛 이름은 무엇인가요? 고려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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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른 색깔을 가진 고려의 대표적인 도자기는 무엇이라고 하나요? 고려청자라고 합니다. 고려청자라고 합니다. 고려청자라고 합니다. 고려시대 때 목화씨를 붓통에 담아와 목화 재배에 성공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문익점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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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선은 누가 건국했나요? 태조 이성계입니다. 태조 이성계입니다. 태조 이성계입니다.
한글을 창제하신 분은 누구인가요? 세종대왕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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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글의 옛 이름으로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뜻을 가진 것은 무엇인가요? 훈민정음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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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초의 한글 소설로 허균이 지었으며 신분차별 타파와 부패 정치를 개혁하는 내용의 고전문학은 무엇인가요? 홍길동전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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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선을 세운 태조 이성계는 어떠한 정치 이념을 근본으로 조선을 건국했나요? 유교적 정치를 실시하였습니다. 유교적 정치를 실시하였습니다. 유교적 정치를 실시하였습니다. 한국의 문화는 예의의 범절을 중요하게 생각하여 어른을 공경하고 상대방을 배려하는 문화인데 이는 어느 학문에서 유래되었나요? 유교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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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선을 건국한 이성계는 도읍을 어디로 옮겼나요? 지금의 서울인 한양으로 도읍을 옮겼습니다. 지금의 서울인 한양으로 도읍을 옮겼습니다. 지금의 서울인 한양으로 도읍을 옮겼습니다. 지금의 한양인 서울에 있는 사대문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동대문, 서대문, 남대문, 북대문입니다. 동대문, 서대문, 남대문, 북대문입니다. 동대문, 서대문, 남대문, 북대문입니다. 조선시대에 우리나라 과학을 많이 발전시킨 발명가는 누구인가요? 장영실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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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영실은 세계 최초로 비의 양을 측정하는 장치를 발명했습니다. 이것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측우기입니다. 측우기입니다. 측우기입니다.